까꿍.
애기 염소.
만져. 자, 자, 만져.
아니, 이렇게 하면 되지. 이렇게 하면 되지. 엄마 덩어리 닦아준다. 엄마 덩어리. 엄마 가려워.
아기들 많지?
잡아, 이렇게.
큰 애 온다.
이렇게 잡아. 찍어줘.
꽉 잡아.
꽉 잡아. 손을 안 물겠지? 너 그만 먹어. 그만 먹어. 아가 먹어. 아가 먹어야지.
아가. 아가. 떨어진 거 먹는다. 양도 있어 뒤에.
먹어, 먹어, 잘 먹어.
뒤에 염소 있어.
이거 다 먹어?
나 양 나왔다.
이거 왜 나왔어, 재현아?
이리 와, 이리.
애기야. 애기야. 애기는 안 먹, 젖 먹나? 젖 먹나 봐.
일로 와, 여기 있다, 여기.
젖 먹나 봐, 얘. 젖 먹나 보다.
안 먹나.
결제 가능하니까 키오스크 결제로 이용해 주세요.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또.
이건 돼지. 옳지. 아, 잘했어. 손가락 먹어. 자, 손 조심.
저기도 있네. 저리 던져, 저리.
콩글이 많다.
던져. 던져, 그냥. 손 넣는 거 아니야. 여기 이렇게 던지는 거야. 손 넣는 거 아니야.
이거 멧돼지다. 아까 멧돼지 밥 줄래.
다 먹었다. 가자.
끝났어.
우와, 막 이렇게.
와 해주래.
반응.
와.
자, 그럼 이번에 이어서 첫 번째 친구를 소개할게요. 빅스야.
나온대.
온다, 온대.
어디 갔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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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킥스 멋진 개인기도 보여드릴게요. 킥스 일로 와봐. 자, 서희. 그렇지. 앞으로 간다. 자, 하나. 그렇지. 자, 둘. 그렇지. 자, 셋. 그렇지. 넷. 그렇지. 그렇지. 반응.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자, 점프. 아하. 어때, 여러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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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앉아. 엎드려. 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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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정. 반응. 그렇지. 자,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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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지금까지 우리 킥스였습니다. 안녕. 아래에 대해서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여러분 이 친구는요 자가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자, 이렇게 우리 딱지 인사. 자, 살짝 아쉬운데 사육사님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딱지 up.
자,
아이고, 아이고.
네, 어떤 새를 소개시켜줄 건지. 와하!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우리 하얀색 비둘기 홍색 비둘기입니다. 너무 이쁘다. 사육사님, 혹시 이 비둘기에 대해서 특징을 설명.
네. 깨야!
과연 어디서? 와! 와! <laughs> 여러분, 우리 참깨를 소개하겠습니다. 모두 저쪽을 주목해주세요. 자, 우리 참깨가 사육사가 지금 저쪽에 서 있잖아요. 어이구야. 그렇지. 자, 그렇지. 자, 그게 아니야. <laughs> 자, 그렇지. 자, 여러분, 빨리 동영상 찍으세요. 이제 저쪽으로 멋지게 날아갈 겁니다.
참깨야!
참깨야, 할 수 있어.
옳지, 참깨야. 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참깨!
참깨야, 안 되겠다. <laughs> 아하.
아이고.
그렇다면은 좀 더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 자, 그렇지. 참깨야.
그렇지, 참깨.
저기는 어떻게 날 수 있겠니?
할 수 있겠니? 나한테 와줄 수 있겠니?
참깨야.
나에게 관심을 가져줘, 참깨야.
자, 여러분, 우리 공장 가는 거 보고 싶으시죠? 잠시만 기다리세요. 네. 자, 공장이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자,
자, 여기 있는 공장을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자, 여기 있는 공장은 이제 총공이라는 공작이고요. 인도 공작 수컷입니다. 방금 나왔던 공작의 색깔이 다르죠, 여러분? 방금 나왔던 참깨는 갈색깔을 가진 암컷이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아주 예쁜 Let's go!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체험농장에서 제일로 귀여운 동물 친구 과연 누구? 짜잔! <laughs> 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꿀꿀이도 여러분들 처음 만났으니까 인사를 먼저 올리고 시작해 볼게요. 자, 꿀꿀이 안녕하세요. 한 번 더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귀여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인사 잘하죠, 여러분? 네. 아니, 돈다고요?
그쪽으로 돌으려고?
야,
꿀꿀아, 일로 와.
여러분, 꿀꿀아.
꿀꿀아, 이쪽으로 오세요.
그렇지.
옳지. 너무 느려.
<laughs> 과연, 야, 야, 야하!
꿀꿀아, 돌아, 돌아. 제발. 옳지. 반대로. 옳지.
여러분 진짜로, 야!
옳지. 옳지.
<laughs> 진짜.
그렇지. 닭. 수nom아. 한 번 더.
<laughs> 역시 닭은 무빙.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까지도. 여기까지 수nom아. 옳지, 옳지. 보너스. 보너스.
마지막 한 개밖에 안 남았어. 야하!
좋은가? 좋은가 봐. 만져봐. 안녕. 만져봐, 지은아. 안녕해줘.
채은 이게 좋아? 아, 나 진짜 싫어.
내 이거 좋아.
이게 좋아? 엄마 진짜 싫어.
나는 진짜 좋아.
엄마 진짜 싫어.
나도 좋아하는. 아유, 어디요, 할머니?
아, 어지러워. 맞아, 할머니 없다. 아, 저기 있다.
아니, 어디요, 할머니, 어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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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 아무 빨리, 빨리,
놓으면 안 돼. 잡아.
빨리, 나 빨리,
더 빨리?
나 빨리,
더 빨리?
나 빨리.
아, 안 돼, 안 돼. 손 놓으면 안 돼. 손 놓지 마. 손 놓으면 안 돼.
그래. 더 빨리래, 더 빨리. 쟤 안 무서운가 봐. 더 빨리 하래.
즐기는데 뭐.
어.
즐겨.
재밌대잖아. 더 빨리 래잖아.
동무들 잘 보고 와. 오빠. 제니 안녕.
올려주세요.
잡아야지 돌려주시지. 거기도 잡을 거야? 저기 잡아야 돼. 저기. 안녕.
엄마 가요.
엄마 가면 어떡해. 채 떨어지면 어떡해.
내려.
엄마 어디 있어? 아빠 어디 있어? 아, 내리면 안 된대. 채 지키래. 바라면서 손 꼭 잡고. 아빠 또 안녕해줘. 아빠 간다. 아빠 안녕. 손 났어.
너무 예쁘다. 쟤 잘 탄다. 우와, 잘 탄다.
옆에서 선생님이랑 같이 가보자. 출발. 그렇지. 여기로 가볼까? 그렇지.
동그랗게.
우리 이번엔 여기. 그렇지. 우리 앞으로 쭉 가보자. 앞으로 쭉. 엄마랑 가자.
또, 꽃도,
체험해줬다고. 아, 꿀떡.
그래서 사야지. 그래서 5,000원 살래도 3,000원 사는 거야.
꽃도,
잘했어. 꿀떡.
사이단, 또 있잖아.
아, 꿀떡해.
또 있잖아.
얘 다 먹었대.
다 먹었다.
아, 야, 씨. 놀랜다. 살살 줘야지. 살살.
살살 줘.
살살. 어, 살살. 아유, 꽉 잡아. 옳지. 너 아까 많이 먹었잖아, 그래.
줘, 지현아. 줘, 빨리 줘.
하나만 더.
가까이 가야지, 채은아.
앞으로 더 가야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더.
아, 조금만 더 가.
뺏기지 마.
괜찮아.
<laughs> 입을 딱 듣게 하니까 무서워.
어. 무섭지.
뭐가 무서워?
아유, 무섭다. 무섭게 생겼다.
이제 저녁을 먹어주자.
어. 너무 많이 먹었어.
이제 저녁, 이 정도 더 먹어잖아.
안녕.
왜 안 돼? 배고프대.
배 아파 그요.
배 아파? <laughs> 많이 먹으면 배 아파?
그럼 누구 줄 거야?
누구 줄 거야? 하나 남았는데.
돼?
거기 가야자 가자.
저기 걸어서 간다고?
안 가자고?
이제 온다. 이리 와라. 저기 온다.
먹어요.
아, 배불러. 어, 온다, 온다.
어머나.
여기 또 온다. 빨리 와, 이리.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자, 온다, 온다. 아우, 꽉 잡아. 옳지, 됐다. 끝. 저까지 하나, 요거 하고, 할머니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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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뛰어.
빨리 와!
자, 뛰어. 아직, 아직, 아직.
Go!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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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괜찮다. 그만하지? 한 번 더 있어?
두 개 더 있는데 할까?
빨리 갔다 와야 돼.
Go! <laughs> 빨리 가!
너는 셋이 같이 드실래?
같이 드실래?
전아, 코끼리 돼야지. 전아, 사자 온다, 사자. 온다, 온다, 온다.
거기!
아, 죽었다. 거북이 죽었어. 거북이 일어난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어, 죽었다. 빨리 때려, 때려.
하나 고래! 고래!
어, 죽었다.
하나 고래도!
하트. 엄마 봐야지.
물리와 토끼는
저렇게 하는 거야.
토끼를
먹는데 해줘.
그렇지만 애기는
토끼가 먹는 모습을 관찰해주세요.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가정에서 가져오시면 안 되는
아가.
그런데 세게 하면
변기와 같은 소재를 먹으면 토끼가 다칠 수 있어요.
알고 있어.
세게 하면 놀래서.
아, 이쁘다.
사랑스러운 토끼들의 옆으로 배려해주세요.
이거는 하지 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토끼들은 이빨이 매우 뾰족하고 날카로워요. 물면 체험해주세요. 울타리 안에 토끼들은 눈으로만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토끼들은 눈으로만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쟤는
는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거기 있네.
다만 팜랜드를 이용하시는 모든 고객님들이 함께 사용하는 체험 도구이므로 장난을 치거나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거기 있네. 어디가? 채연이 옆에 있네. 재현아, 어디 갔대? 시원하지?
보호자분들의 체험 지도 부탁드립니다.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감사합니다.
영현아, 저 검은 토끼는 어때? 아니, 태연아? 시원아, 시원하지? 해.
토끼들은 이빨이 매우 뾰족하고 날카로워요. 물면 크게 다칠 수 있으니 체험 도구
아이고, 아이고, 막 도망간다. 막 도망간다.
체험해주세요.
앞으로. 소희가 운전해. 우와! 엄마 어지러워. 엄마 어지러워. 앞으로. 앞으로. 아! 어지러워. 엄마 어지러워. 엄마 어지러워. 아! <laughs> 튕겼어. 잘 탈 수 있어요?
네.
가자. 가자. 화이팅! 화이팅!
제일 재밌어? <laughs> 아까처럼 야 재밌다 해줘.
아, 재밌다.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잘 잡아! 잘 잡아!